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학 전문가 팔봉쌤입니다. 2023년에 누군가 만나서 대박이 나는 띠가 있습니다. 누군가 합쳐서 뭔가 기분이 만들어지고 새로운 어떤 일자리가 생기고 새로운 힘이 생기는 그런 어떤 띠가 있어요. 그리고 사랑에 빠지고 돈복이 터지는 그런 띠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양띠입니다. 양띠는 뭡니까? 음력 6월이죠. 음력 6월을 우리가 양띠라고 합니다. 뜨거운 흙이죠. 뜨거운 흙에는 모래사막입니다. 모래사막에서 사실 농사도 안 되죠. 뭔가 배수로가 만들어지고, 그죠? 거기서 물줄기가 들어와서 뭔가 되는데, 자, 가만히 이렇게 연상을 해 보십시오. 원래 뭡니까? 계묘년이죠. 그 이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계묘년은 차가운 물기를 이슬을 먹으면 풀잎이에요. 자, 사막에 필요한 것은 물과 나무죠. 자, 이 계묘년은 뭡니까? 차가운, 사막에 뜨신 물, 뜨거운 물보다는 차가운 물이 필요하겠죠. 계묘년은 차가운 풀잎풀이라는 거죠. 차가운 물도 오고 뭡니까? 묘목이란 차가운, 그죠? 그 젖은 어떤 풀이 오면서, 자, 양띠는 뜨거운 모래사막이죠. 모래의 어떤 미토라는 겁니다. 미토와 서로 합의된다는 거예요. 합의돼서 자, 양도 좋고 토끼도 좋아지는 거죠. 자, 포스코에, 포항 포스코에 뭡니까? 이 고철이 들어가죠. 용광로를 만납니다. 용광로에서 만나서 하나의 물이 돼요. 물이 돼서 다시 고로로 흘러서 다시 식어서 뭡니까? 하나의 또 기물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로 차도 만들고 탱크도 만들고 여러 가지 뭐 그 오만, 그죠? 여러 가지를 만들겠죠. 농기구도 만들고요. 그죠? 그 철로서 수많은 것을 만들 수가 있고, 또 우리 건축 짓는데도 어마어마한 철골이 많이 들어가겠죠. 그것이 여러 가지 고철이 용광로를 만나서 하나의 물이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 이 사주학에도 바로 뭡니까? 비밀이 있습니다. 누군가 만나면 시너지가 생기는 띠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토끼띠와 양띠가 만나면 시너지가 생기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묘미 목극이라 그러는데, 자, 우리가 반쯤 두 개를 만나면 반합이라고 하고 세 개를 만나면 삼합이라고 합니다. 자, 양띠하고 토끼띠가 만나면 반합이 되는 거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양띠 혼자서는 뜨거운 사막에서는 농사도 안 되고 외롭고 힘들어요. 그러나 이 묘목 토끼를 만나게 되면 서로 두 개가 하나의 천생궁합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의 기물이 만들어지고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새로운 사랑이 빠지고 되고 새로운 사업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박이 흐른다는 거고, 바로 돈복이 터지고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서로 합을 하니 재혼이 생기고 초혼이 생기고요. 새로운 또 보면 건강이 좋아지고 수술이 생기고 또 진급이라든가 공부, 그죠? 자격증 뭐 이런 거, 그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임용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죠.
수많은 좋은 일들이 시너지가 생기는 겁니다. 양띠 혼자서 참 외롭고 힘들었는데 그 뜨거운 모래사막이 묘목을 만나면서 토끼를 만나면서 뭔가 하나의 시너지가 생겨서 하나의 기물이 만들어지는 거죠. 큰 나무가 솟아나는 겁니다. 자, 사막에 큰 나무가 솟으면 이 안에 얼마 그늘이 생기고, 그죠? 수많은 사람이 쉴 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계수는 뭡니까? 오아시스가 흐르게 돼, 차가운 오아시스가 흐르게 되니 이 묘목을 키울 수가 있는 거죠. 또 미토가 하나의 묘목을 만나서 나무가 되는데 그 나무를 키울 수 있는 원동력이 계묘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가을 겨울생들은 이 나무의 목기운이 많이 필요하죠. 그러면 음력 7, 8, 9월, 음력 10월, 11월, 12월에 태어난 분들은 완전 초대박입니다. 원래가. 그것이 뭡니까? 바로의 뭡니까? 우리가 나무 기운이 필요한, 뜨거운 기운이 필요한 분들이죠. 자, 미토도 뜨겁죠. 뜨거운 기운의 나무가 바로 이렇게 가을 겨울생들은 목화 기운이 많이 필요하죠. 특히 목 기운이 강한 이 필요한 이런 분들이 원래 초대박을 이룹니다. 건강이 좋아지고 사랑에 빠지고 돈복이 터지고 사업이 좋아지고요. 그죠? 수술, 이런 여행, 여러 가지 앞길, 또 진급, 그죠? 취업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러면 1, 2, 3월, 4, 5, 6월생들은 뭡니까? 그냥 그대로 흐름이 흘러도 하나의 묘미 한목이 되면서 사업과 사랑이 생겨나서 새로운 일자리, 그죠? 새로운 건강이 좋아지고 새로운 앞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특히 뭡니까? 내가 기토, 토로 태어난 분들은 목기운이 들으면 진급이 되겠죠. 여인들은 남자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새로운 사랑에 빠지고 새로운 돈복이 터진다는 것을 이 명리학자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명리학에는 서로 만나서 좋아지는 게 있고 만나서 나빠지는 게 있는데, 원래 토끼와 양이 만나면 엄청난 시너지가 생겨서 엄청난 내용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미뤄왔던 사업이 터지고 돈복이 터지고 사랑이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건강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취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미뤄왔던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매매가 이루어지겠죠. 합이 되니까 합은 스스로 만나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안 팔렸던 물건들이 팔려나가면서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새로운 마음이 이제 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사랑이 빠지니 가슴도 좋아지고 웃음이 나는 그런 한 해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올리는 겁니다. 예, 양띠님들 이렇게 해서 좋아지는 이치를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토끼띠도 서로 상생이 되면서 하나의 목기운으로서 크게 대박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계묘년의 토끼와 을미생이든 정미생이든 기미생이든 신미생이든 계미생이든 누구든지 만나서 이렇게 하나의 뭔가 물건이 만들어지면서 새로운 어떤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양띠 이름들은 초대박으로서 돈복이 자득자득 터지고 사랑에 빠지는 그런 운세를 체험해 보시죠. 예, 이 영상이 내년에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마 많이 가슴에 남는 영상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양띠님들 원래 건강 좋아지고 좋은 사랑에 빠지시고 돈복이 터지고 또한 뭡니까, 취업이라든가 자식 잉태, 임신 이런 것들, 그죠, 미뤄왔던 임용 또 매매 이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이루어져서 큰 소득이 일어나고 큰 복이 터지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면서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팔봉쌤TV의 팔봉쌤이었고요. 예, 좋은 구독과 인연 주셔서 여러분에게 이 영상을 알려서 양띠님들 원래 대박 터지는 이유를 이렇게 소상히 말씀 올렸습니다. 여러분과 나눠 공유를 해 보시죠. 예, 한참 부끄러움 없이 예, 아주 낮은 자세로 정진하여서 다음 또에도 더 멋있는 또 더 정확하고 깨알 같은 운세풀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